선생님은 연세대를 나왔다는 얘기를 듣고 기분이 나빠졌습니다.
어, 고려대?
네, 선생님은 고대 출신이거든.
아, 연고전, 우리 연고전 훨씬 더 잘하는데.
세상에 연고전이라는 게 존재하나?
제가 아까 한 말 취소하겠습니다. <laughs> 아, 떨린다. 고등학교. 어... 아, 이거 지각하겠는데? 외국인인 척 한번 해볼까? Famous in Korea? Famous? 영어를 잘 못해서 힘드네요. 아, 이거 정문 닫히면은 이거 끝이에요. 아, 나 진짜. 지각하면은 이거 엎드려 뻗쳐야 되는 거 아니야? 좀 불안한데? 아, 됐다, 됐다, 됐다. 아, 오늘 가지고 온 게, 아, 뭐 수학의 정석도 있고 또 가지고 온 게 있지. 아, 마이쮸. 또 친구도 만들 수 있고, 혹시나 이제 나를 봤을 때 너무 어, 감격 받아가지고 울 수도 있으니까.
너 지금 솔?
다들 왔나? 어, 그래. 반장.
차렷. 선생님께 인사. 안녕하세요.
어, 안녕. 전학생 오는 거 알고 있지?
네.
어, 밖에 와 있거든? 어.
어우, 긴장하니까 체온이 떨어진다. 어우, 갑자기 춥네. 아니, 기죽으면 안 돼. 기죽으면 안 돼.
핀란드에서 왔대, 핀란드.
비바 비바.
레오, 들어올래? 레오, 요 자기소개 한번.
Um, hello. Uh, my name is uh, Leo. Nice to meet you. Uh, your name?
아, 나 현우송.
아, 오, nice name.
그 질문 같은 거 있으면 좀 해봐.
아, question. Question?
영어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죠?
아, Soccer.
Soccer, soccer.
Soccer. 어, 그냥 한국말로 하자.
아,
오. 네, 반모하자.
키가 몇이야, 레오?
키는 몇일 것 같아?
백구십?
백구십이?
백구십일?
백구십이.
제일 큰 사람이 누구야?
주한이?
어, 한번 물어볼래? 아, 작구나. 다시 들어가. 다시 들어가.
설렜다, 설렜다. 자, 레오, 저기 형규 자리 옆에 비었으니까 저기 앉으면 될 것 같아.
아.
어, 모르는 거 있으면 잘 알려주고, 알겠지?
어, 근데 보통 이렇게 전학 오면은 친구 만들려고 내가 가지고 온 게 또 있어.
설마 막 마이쮸 이런 거 아니야?
마이, 마이쮸 아니지. 마이쮸 아니야. 뭐 새콤달콤.
좋은데.
새, 새콤달콤 좋아하는 사람.
나 좋아해. 나 좋아해.
오케이, 오케이. 어. 가져갈 사람. 자, 핀란드의 수도는?
어, 필리핀.
아, 나 진짜 몰라.
춤 알아?
탕, 탕, 후루. 야, 이거 전학생 신고식 쉽지 않네.
신고식이 신고식. 원래 원래 신고식 이렇게 하는 거야.
아, 야, 이거.
Music cue. 이거 해줘야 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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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오케이.
탕후루도?
탕후루도.
그 선배 맘에 탕탕 후루후루 탕탕 탕탕 후루후루
선배 마음에
왜?
단짝 단짝. 좋아 좋아, 박수 박수.
Hi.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 보던 친구가. <laughs> 우리 전학생이 새로 오면 항상 하던 게 있는데 혹시 기억나요, 여러분들? 저번에 전학생 왔을 때 노래 부르지 않았어요?
왜 군대?
Can you do that?
야, 화이팅!
Maybe together? No.
<laughs> Sing along.
Alone.
Happy birthday.
지금 우리가 배우고 있는 거의 주제가 토픽이 뭐였지? 층간소음. 층간소음이에요. 층간소음을 영어로 뭐라고 하냐면 interfloor noise라 그래요. 감정을 표현하는 단어들이 되게 중요한데 그 중에서 이 사람이 his voice seemed 뭐라고 얘기했더라, 얘들아? 어, impatient.
Impatient.
그래서 매니저가 참을성 없게 대답을 했죠. 그죠, 여러분들? Is this about the noise upstairs again? 굉장히 무심하고 참을성 없이 얘기를 했다가 she's being very careful about the noise, heavy in the cheap bag, trying to find something to say.
어, 되게 잘한다.
필자의 심정은 뭘까요? 미안하고 나고미라는 주제로 너무 무심하게 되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대결을 많이 했었거든, 짝꿍이랑 옛날에.
이게 이 글의 결론입니다.
얼마나 많이 하는지.
아, 그치.
여기까지 됐나요? 네, 됐어요. 자, 이제부터 role play를 합니다. 짝이랑.
Let's go, let's go.
A가 아래층, B가 위층 사람이고 서로 시켜볼 거야. 누가 해줄 거예요? Any volunteer?
저랑 레오 하겠습니다.
어, 오케이. 준비됐습니까? Are you ready?
Yeah. Hello, Leo.
Who are you? Who are you?
I live downstairs.
I don't care.
Sometimes a big noise from your house makes me angry. You know?
What?
I can't stand it, man.
뭐야, 배? 뭐 여기 고등 래퍼야? 뭐야 이거 갑자기?
So, could you be quiet, please?
First of all, I am sorry.
Yeah.
I have a very young 그 Backstreet Boys, you know?
Oh, yeah.
Everybody! Everybody!
Okay.
You know?
Oh, okay. I know.
Okay.
Yeah.
I be more uh, thoughtful, okay, and uh, careful. <laughs> Okay, okay. Oh, yeah, yeah, yeah. I see.
오늘 영어 수업 여러분들 십 반 best of best였어요. 어, 짱짱 잘했고요.
오케이.
많이 배워가세요. 자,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들. See you next time.
점심시간이야.
오케이.
점심 먹어야 돼, 이제. 어, 그래.
아. <laughs>
레오야, 오늘 급식 뭐 나오는지 알아?
오늘 오리불고기 나오거든?
아, 오리불고기, 아, 좋지.
좋아해?
그게 뭐 예를 들어서 명이나물 같은 거에다가 어, 좋아, 좋아.
어. 아, 맞아, 맞아, 맞아.
올려가지고 쌈 싸 먹으면은, 아.
오늘 쌈무랑 같이 나와, 쌈무.
아, 이게 오늘 메뉴인가?
어, 맞아.
오.
오늘 이렇게 선택할 수도 있어.
야, 너무 잘 나오는데?
맞아. 학생들 약간 자율적으로 선택해서 먹을 수 있게.
아, 선택도 할 수 있고. 아, 그러면 급식을 이렇게 배급을 안 해주고.
어, 맞아, 맞아. 맞아. 우리가 직접 어, 먹고 싶은 거 한 가지 골라가지고.
아, 자율이구나. 뭐 내가 먹고 싶은 음식도 나오나?
우리 그 영양사 선생님 인스타 있거든? 거기 디엠으로
아, 야, 너무 좋다. 어, 이거 오랜만에 본다. 아, 이거 선택해야 되는데? 뭐가 더 맛있어? 어, 매운맛이 더 맛있지 않을까요? 매운 거? 매운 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이거 어려운데? 아, 이게 지금 딱 봄이니까. 아, 이거 뭐, 뭐가 더 맛있지? 솔직히 파김치. 그래, 역시 나랑 입맛이 맞아.
맛있게 먹겠습니다.
야, 좋다. 계속 그 자율 급식이었나?
아니, 중학교 때까지는 아니었는데 올라오니까 이렇게 자율급식으로.
아니면은 아, 그러면은 자율급식에서 가장 좋은 점.
내가 원하는 만큼 먹을 수 있고.
어.
중학교 때는 퍼주니까 내가 원하는 만큼 못 먹었는데
아, 그러면 항상 약간 좀 부족했다.
어, 부족했어.
그리고 안 먹고 싶은 음식도 메뉴도 우리가 선택을 안 하면은 안 먹을 수 있으니까 그게 좋은 것 같아.
반반도 진짜 적게 나오고 우리 학교가 급식이 진짜 잘 나와. 먹어보고 한번 맛평가 한번 해줘.
야, 양념이 제대로 배었는데?
오.
정말.
야, 핀란드에는 급식이 뭐가 나와?
우리는 감자가 나오지. 그러니까 통감자도 있고 이제 으깬 감자, 삶은 감자, 구운 감자. 우리는 감자가 메인이고
근데 그런 문화가 어떻게 생기게 된 거야? 그건
그, 그것까지는 아직 공부를 안 해서 공부를 그건 좀 해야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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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벌써 피곤해. 아, 수학이 진짜.
네, 나도 못해.
자, 얘들아, 이제 우리 수업 시작합시다.
안녕하세요.
어, 어, 저기 일단은 그 크롬북부터 꺼내고 세팅부터 하고.
뭘 꺼낸다고?
크롬북. 우리 노트북으로 수업하거든.
어, 진짜?
학교에서 빌려주는 거야.
자, 다들 크롬북을 꺼냈으면 로그인하고 하이러닝에 접속을 합시다.
이거 어떻게 하지? 어? 됐다. 오, 됐다.
오늘의 수업 있으니까 등교하면.
어, 야. 미래에서 오셨구나.
어, 레오 학생 같은 경우는 예전에는 어, 교과서를 가지고, 그죠?
예, 수학의 정석을.
아, 그쵸. 수학의 정석.
수학의 정석?
그치, 요즘 센이지.
이제는 이제 요 하나만 있으면 여기 안에 교과서도 들어가고 모든 게 이제 다 들어가는 겁니다. 아, 개별 학생들이 자기가 원할 때, 아, 원하는 곳에서 원하는 수준의 문제를 푸는 것도 가능하게 만들어져 있어요.
어, 이거 공짜인 거예요?
네.
저한테 주시는 거예요?
어, 요거는 <laughs> 경기도 교육청에서 일단은 졸업할 때까지 이제 대여를 해주는 겁니다.
아.
어, 한번 일단은 수업을 한번 시작해 볼게요.
어? 진짜 바뀌네?
어, 선생님 화면에 따라 바뀌는 거야.
네, 아, 이거는 얘들아, 전학생이 오늘 처음에
멀티 모니터 이렇게 약간 있네.
그치.
왔는데 전학생이 오늘 처음에 왔는데 바로 수학 얘기부터 하면 재미가 없겠죠?
네. 네.
아, 그럴 줄 알았어.
네.
처음 오는 전학생한테 하고 싶은 말을 좀 적어볼 수 있는 시간을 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오.
너한테 하고 싶은 말 할게, 레오야.
어우, 만나서 영광인 친구도 있고요, 그죠? 네.
오, 저기 다 보이는구나.
레오야, 우리 효명고등학교 전학 온 걸 환영해. 비정상회담 재밌게 봤어. 네, 예서가 써진 그림.
오.
그거 십 년 전인데.
네. <laughs> 좋아요.
<laughs> 제 것도 읽어주세요.
어? 아우, 제가 잘생겼습니까? 아유, 감사합니다.
이야.
아, 네, 응원합니다.
좋다, 좋다.
네. 연립부등식 요거를 푸시오. 자, 위의 식을 보면요. 간단하게 하기 되게 좋게 생겼죠? 자, 얘랑 얘를 간단하게 만든 게 요거 두 개 식이니까 얘를 이제 수직선상에 한번 표현 한번 해볼게요. 자, 아, 여기 저기 화살표 두 개. 위를 쳐다봐. 라인이 두 줄 그어져 있는 곳을 보는 건데, 맞아요? 네, 그래서 여기를 보면 얘가 공통범위가 되는구나. 그죠? 이렇게 풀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이고, 란타는 뭐 이상한 걸 그렸는데 이게 뭡니까? 이게 뭐예요, 이거?
어? 어?
레오 딴짓 하지 마.
그게 아니라 저도 이제 핀란드 소개해야 되니까. 네, 무민입니다, 무민.
아, 아,
아, 무민.
네, 무민, 예.
무민, 그쵸. 무민 유명하죠, 그죠?
아.
죄송합니다.
<laughs> 자, 사실은 어디를 졸업했는지에 따라서 이제 인상이 바뀌잖아요. 선생님은 연세대를 나왔다는 얘기를 듣고 기분이 나빠졌습니다.
어, 고려대?
어? 고대?
네, 선생님은 고대 출신이거든. 아, 이제
와.
아, 연구전, 우리 연구전 훨씬 더 잘하는데.
세상에 연고전이라는 게 존재하나?
제가 아까 한 말 취소하겠습니다. <laughs>
아, 문제를 잘 풀어서 맞췄다라고 하면 선생님이 오늘은 수업을 여기서 딱 종료하려고.
와.
그렇죠.
레오야, 믿는다.
문제 일 번에 삼 번 한번 풀어봅시다.
레오 화이팅.
화이팅! <laughs>
아, 이거 십 년 됐는데, 이거 한지.
오.
오.
마이너스로 하면 이게 바뀌었던 것 같은데?
오.
오, 눈치챘어. 눈치챘어. 오. 여기서 도와줄 친구가 혹시 뭔가 지원할 친구 있나요?
재승이?
재승이? 그럼 재승이를 동시에 투입시켜볼까요? 자, 재승이.
동시에 할 수도 있어?
아, 여기 이유를 받아서 좀 도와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오케이.
어.
전공자로서 어떤 이런 하이러닝 수업에 대해서 혹시 소감을 좀 말해볼 수 있을까요?
같이 수업을 이 하나의 모니터에서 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왜 이렇게 안 믿기냐, 오늘?
나도. 나 오늘 약간 레오 진짜 적응됐어, 갑자기.
그 진짜 전학생 보는 기분이야.
아니, 원래 우리 반 같아.
노래 좀 불러?
Happy birthday. 재미없다.
<laughs>
너 랩 좀 해봐라, 랩.
지금?
아, 지금
하늘수영, let's go, 조현규.
이따 이따 이따.
너한테 주목하고 있어.
이따 가자.
자, 종례하자. 종례.
레오, 오늘 첫날인데 어땠어?
아, 오늘 일단 그 자율급식이랑 하이러닝을 하게 돼가지고 굉장히 좋은 경험이었고, 아, 내가 어렸을 때 왜 이런 게 없었을까? 아, 살짝 이제 되돌아가고 싶진 않고 그냥 그 정도까지만. 제가 굉장히 아이인데 만나면서 있으니까 한 십 년 젊어진 느낌?
아, 오.
에너지를 <laughs> 네, 에너지를 많이 받고 갑니다. <laughs>
어, 치아신 청소하고 나머지는 집에 가. 내일 보자.
가자, 가자. 레오 노래방 갈래?
아, 오케이. 랩 들어야지. 랩 들어봐야지.
가자, 가자.
갑시다.
레오 노래 좀 부르나?
아, 내가 또 힙합을 좀 하지.
어, 힙합.
어? 힙합 잘해?
좀 예열해야 되지 않을까?
예열이 할 게 있나?
아니, 뭐 간장 공장장 이런 거 아니야?
아, 그런 거.
이게.
발음.